독감인 줄 알았어요. 근데 그게 독감이 아니라 저는 증상이 안 나오고 PM을 먹고 난 명현 현상이었는데 그렇게 힘들게 뭐 이렇게 겪으면서 되게 아팠거든요. 그러고서는 7kg가 바로 빠졌어요. 네, 지금은 5일 만에 7kg가 그렇게 빠졌고 지금은 3주가 지난 뒤로는 2kg는 이제 안정이 되니까 돌아오고 5kg는 아직 돌아오지 않고 제 몸 붓기가 빠진 상태로 이렇게 있어서 이걸 설명하기가 힘들었어요. 솔직히 이제 사장님께서 설명을 해주셨을 때 제 그 상위 스폰서님께서도 매일매일 전화를 하셔서 저한테 알려주셨는데 솔직히 저는 무슨 종교단체인 줄 알았어요. 왜냐하면 사례도 그렇고 설명하기가 힘든 거예요. 되게 젊은 제가 이제 접하기로는 너무 이해가 하기 힘든 거예요. 근데 제가 겪고 난 뒤에는 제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올려드리는 거예요. 아직 매니저도 아니고 뭘 알지도 못하지만 제가 직접 겪은 게 있잖아요. 이게 너무 놀라워서 이제 그런 의심들이 조금 사라지고 하면서 이제 저도 따라와서 공부를 했는데 제가 이걸 이제 소개를 시켜주고 싶은데 제가 겪은 게 있잖아요. 저희 아이는 아토피가 이제 나아서 보름 안에 나아서 아이가 스스로 챙겨 먹어요. 중학교 1학년인데 스스로 챙겨 먹고, 둘째는 저희가 고양이를 키우는데 고양이 그 동물성 알러지 천식으로 해서 상급병원에 솔직히 그 추천서를 지금 받아놓은 상태예요. 근데 PM을 먹고서는 기침을 안 해요. 고양이랑 함께 자도 기침을 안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설명을 할 수가 없어요. 제가 이걸 설명하면 제가 이상한 사람으로 몰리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런 반응들을 설명을 할 길이 없는데 오늘 박사님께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제가 메모를 이렇게 하잖아요. 솔직히 뭐 솔브 기술이다, 뭐 마이크로 솔브다, 뭐 이렇게 하는데 책자로만 봐서는 이게 동영상으로만 봐서는 이렇게 알 수가 없었는데 오늘 좀 깊이 설명을 듣고 나니까 제가 다른 분한테 설명을 드릴 때 내가 왜 이런 반응을 겪었고 왜 붓기가 이렇게 빠졌고 이런 추천을 좀 해드릴 수 있는 그런 좀 지식을 많이 배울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게 해주셔서 좀 자주 나야겠다. 처음에는 양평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좀 힘들었어요. <laughs> 차를 얻어 타고 왔는데 솔직히 오면서도 얘기 드렸어요. 저희 김순희 사장님께, 사장님 저 솔직히 체력이 너무 안 돼요. 저는 이제 그 저는 코로나 초기 이제 청도에서 코로나가 있을 때 그때 간염이 된 상태여서 그 간염으로 인해서 좀 젊은 나이기도 한데 이제 폐가 안 좋아지면서 네, <laughs> 얼른 할게요. <laughs> 폐가 안 좋아지면서 이제 유병자가 되었는데 이제 요런 부분들이 좋아지다 보니까 네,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